활동 2. 낱말 찾아 나누기. 배움 공책을 준비하세요. 동물 속에 인간이 보여요를 앞에서부터 다시 훑어 읽으며 네모로 표시한 낱말을 공책에 모아봅시다. 훑어 읽다가 네모로 표시하지 않았지만 처음 보는 낱말이 있으면 공책에 함께 쓰세요. 생각 그물을 그리고 남은 아랫부분에 쓰거나 세 장을 넘겨 써도 됩니다. 언제나 바르게 글씨를 쓰며 마음을 가꾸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모았나요? 시간이 더 필요하면 영상을 멈추세요. 공책에 모은 낱말을 기준에 따라 나누어 교과서 2번 표에 쓸 거예요. 비어있는 칸에 어떤 기준을 세워 쓸 수 있을까요? 선생님은 맨 처음에 했던 것처럼 뜻을 설명할 수 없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 낱말을 기준으로 정했어요. 여러분도 기준을 정해서 쓰고 공책에 모은 낱말을 기준에 따라 나누어 표를 채워봅시다.
다 되었나요? 선생님은 이렇게 나누었어요.